영상을 보기 전에 업데이트 내역짤막하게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랭킹을 하려면 이제 그 핸드폰 인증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안 하면 이제 못 돌립니다. 그리드락이 이제 좀더 빠르게 전개가 되게 바뀌었습니다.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릭스는 이제 그 횟수가 그대로예요. 벽에 부딪혀도 세 개가 다 달지 않고 하나만 달아요. 대신에 쿨타임이 좀 늘었습니다. 그리고 벽에 부딪히거나 어 다른 적한테 부딪힌 다음에 리커버리 총을 드는 속도가 빨라졌다고 합니다 좋을 것 같아요 퓨즈는 3개에서 4개로 그니까 스루탄이총 20개 하키볼이 20개 근데 그게 큰 차이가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고요 오늘 한번 오릭스 그리고 그리드라 퓨즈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해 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원래 <laughs> 저나 깔아볼까요 어, 빠르다. 빨라, 빨라. 오. 오, 와. 근데 저기 빠르다고 뭐 뭐가 다를까 싶기도 한데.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One man down Loading mag One injured Mag change Where well, is he? On oh the last stop standing One man is injured Time to take this in time 우후! 안주 완전! 우후! 마지막 차종심을 지켰냐, 마이스트로? 이 녀석이 움직이라니까! 이거 블루스테어에 깔리나? 깔리나보다. <laughs> 딱 울음소리를 보니 캐슬인 것 같구만 어, 클래시 많이 나대는데? 한번 교훈을 줘야겠어 아 어, 얘들아 나랑도 박스 채로 있어. 그렇지, 그렇지, 크리드라. <laughs> <It's not 웃음> 야, 빨라, 느낌 좋아. 아, 이건 좀, 아. 아, 좀만, 좀만 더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좀만 더 빨랐으면. 아. 이게, 어. 진짜 좀만 더 빨랐으면은, 이거 진짜, 우리 살만하다. 아직, 버프를 좀더 줘야 돼. 지금 보니까. 아, 까워라 밑에 있는줄 알았더니, 위에 있네 점령된다! 어디야? <laughs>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아하하하하 <laughs> 아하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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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proceed to its location 보러 봐, <불어봐>, 마. 어, 빠질! 빠질! 아, 뭐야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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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가새슈야 잭. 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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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을 누른다는게 아 총을 누른다는게 돌진을 눌러버렸어 적진 사이로 아. ㅋㅋㅋㅋㅋㅋㅋㅋㅋ <laughs> 나의 용감함을 봤냐? 아, 룩인 스모어 타워 오케이, I'm gonna push <laughs> 그걸 야, 지금 과거 하면 당연히 야 너의 치부를 내가 가려줄게 <laughs> 퓨즈가 어떡해 저스트 대쁜이래. 뭔 일이 있었대? <laughs> 미나가 뒤에 있었대. 뭐에? 벌레? 벌레 다 별로지 사실. 근데 벌레도 그 동글동글한 애들은 귀여워. 그러니까 벌레가 귀여운 거면은 일단 조건이 있어야 돼 약간 어느 정도 둥글둥글하고 느려야 돼 만약에 움직이는 게 빠르잖아 눈으로 못 쫓아가는 빠름이잖아 그럼 혐오스러워 개빡쳐 근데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애들 있지 그런 애들은 귀여워 바퀴벌레들은 빨라서 안 돼요 내가 바퀴벌레 내가 와나 일본 갔을 때 바퀴벌레 만났거든 우리나라에 있는 바퀴벌레랑은 달라 등치가 이만해 얼마나 빠른지 와 순간 어문매 소름이 싹돌았어 송충이 같은 거 이런 거 귀엽지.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슴벌레 이런 것도 좀 느리잖아. 그치. 애쉬도. 애쉬도. 애쉬랑 벌레랑 합합성한 뭐예요? 애벌레예요. 그렇죠? 근데 빨라. 벌레가. 그건 뭐다? 서무스럽다 애벌레. 애벌레.